만두는 침대 매트리스를 렌탈로 사용합니다. 일반 침대를 사는 것보다 케어받을 수 있는 것이 여러 가지 있다는데요. 정기적으로 침대 청소는 물론 살균 소독까지 해준답니다. 진짜 어울리지 않게 깔끔 떠는 성격이죠. 여러분도 자주 이용하시는 서울의 따릉이, 대전의 타슈, 광주의 타랑께 등 지역별 자전거 대여 시스템도 넓게 보면 공공의 이익이 되는 렌털 사업이라고 할 수 있죠. 일본에는 우산을 대여해주는 도저히 장사가 될 것 같지 않은 어플이 있고요. 중국은 해외 동물원에 팬더를 대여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 렌털 사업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됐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교양만두는 조선인들이 사랑한 렌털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거의 조선시대 내내 말의 가격은 노비보다도 비쌌습니다. 때문에 돈을 받고 말을 빌려주는 세마꾼이 등장하는데요. 조선 중기를 기준으로 말 한 마리 빌리는데 필요한 비용은 상평통보 열량 정도였다고 합니다. 절대 비교는 불가능하지만 쌀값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요즘으로 치면 약 오륙십만 원에 가까운 아주 비싼 비용을 치러야 말을 빌릴 수 있었다는 얘기죠. 공무원들의 경우에는 역참에서 말을 빌렸는데요. 마패를 보여주면 마패에 새겨진 말의 수만큼 말을 빌릴 수가 있었죠. 암행어사의 마패에는 두 마리에서 다섯 마리의 말이, 왕의 마패에는 열 마리의 말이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역참에서 말을 빌리면 말 컨트롤을 도와주고 길을 알려주는 견마잡이라는 사람이 따라왔는데요. 이 견마잡이는 천민이었지만 고위 관료들을 고객으로 맞은 견마잡이들은 높은 분의 최측근이 된 것 같은 뽕에 취하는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 현재 서울의 역촌역과 역삼역, 부천의 역곡역 등이 조선시대 역참이 있었던 곳이죠. 여담으로 역마살이라는 말도 역참에서 생겨난 말입니다. 한 군데에 정착하지 못하고 여러 역참을 돌아다니는 역마의 신세를 표현한 말이죠. 결혼식에 필요한 물품들은 지금도 대부분 대여로 이용하고 있죠. 조선시대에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식에서 입을 한복은 물론 하객용 음식을 담을 식기 등도 빌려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선 혼례복은 옷을 파는 가게인 의전에서 빌렸습니다. 재산이 많은 양반이라 하더라도 혼례복은 옷의 종류부터 색감이 워낙 다양하고 신부에게는 족두리나 화관, 비녀, 귀걸이, 반지 등으로 장식까지 해주다 보니까 에프엠대로 조선판 스드메를 완성하려면 대여를 이용하는 것이 편했죠. 이 스드메를 해주는 사람은 조선판 웨딩 플래너인 수모였는데 인기 있는 수모들은 전국구로 활동하고 주례까지 맡아서 진행했습니다.
네임드 수모 한 명을 고용하는 데에는 쌀 두 가마, 현재 가치로 약 사십만 원에 가까운 비용이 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그릇과 밥상이 여러 개 필요했는데 식기들은 세물전과 세기전에서 빌렸고 병풍이나 향촉 같은 건 관청에서 빌릴 수 있었습니다. 혼례는 주로 신부 집의 마당에서 했는데 마당이 좁거나 없는 경우도 많아서 조정에서는 공주나 옹주가 살던 집을 혼례용으로 빌려주기도 했습니다. 이 장소를 금교세가라고 하는데 이 렌털 상품을 이용하면 신부가 탈 수 있는 가마까지 덤으로 딸려오는 경우도 있었죠. 장례식에서는 추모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고용했던 곡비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조선의 장례식에서는 장례 절차 내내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도록 하는 게 예의였는데요. 유가족들이 몇 날 며칠 이렇게 울었다가는 초상을 한번 더 치를 수도 있고 울음소리가 클수록 가문의 레벨이 높은 것이라는 헛소리까지 도는 바람에 돈을 받고 대신 울어주는 곡비가 탄생한 거죠. 곡비는 주로 여성이었는데 아주 구슬프고 처량한 목소리를 가진 여성일수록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영화나 애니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가정교사가 조선에도 있었습니다. 이들을 보통 숙사라고 하는데요. 집 없는 가난한 선비들이 이 숙사에 많이 지원을 했답니다. 그런데 보통 이 숙사와 학생의 인연은 학생이 과거에 합격을 하는 즉시 손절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요. 숙사는 어디까지나 조력자이기 때문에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떠나는 것이 미덕이라는 인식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역사에 이름을 남긴 숙사는 그리 많지 않은데요. 조선의 경제정책서인 임원경제지를 썼던 서유구도 유금이라는 뛰어난 숙사의 가르침을 받았고요. 정조의 장인이었던 성리학자 김시묵 또한 이귀상이라는 명망 있는 숙사와 함께 공부했습니다. 특히 이 이귀상이라는 사람은 제자 여러 명을 벼슬에 올리기로 유명한 일타 강사였는데요. 이귀상의 묘비에는 그의 가정교사로서의 능력을 찬양하는 글이 새겨져 있기도 하죠. 저는 요즘에도 옛날처럼 도서 대여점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하는데요. 조선에는 백성들에게 아주 핫했던 세책점이라는 도서 대여점이 있었죠. 그런데 책이라는 건 글을 모르면 아예 읽을 수가 없죠. 그래서 책을 대신 읽어주는 사람, 전기수도 등장합니다. 이건 스토리텔링을 잠시 대여해주는 직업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전기수는 장터에 판을 깔아두고 소설 속 주인공에 빙의해서 생생하게 연기를 했죠. 이 스토리텔링의 밀당 실력도 보통이 아니었는데요. 사랑에 빠진 남녀 주인공의 첫날 밤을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뚝 끊어버리기. 아씨, 이렇게 하면 안달난 사람들이 전기수에게 돈을 안 던질 수가 없겠죠. 수완이 좋은 전기수는 이 돈이 어느 정도 쌓이고 나서야 이야기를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역시 컨텐츠라는 건 적절할 때 한번 끊어줘야 잘 된 교양 만두였습니다. 음?
일부 전기수들은 부유층의 집으로 직접 찾아가서 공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부자들이 주는 돈은 시장에서 사람들이 던져주는 돈과는 스케일이 달랐겠죠. 정말 유능한 전기수의 경우 몇 번의 공연만으로도 집 한 채 살 돈을 모을 수 있었답니다. 아이돌처럼 곱상한 외모를 지녔던 한 전기수는 부잣집 안방마님 여럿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다가 체포되기도 했다죠. 또 연기를 너무 잘해서 목숨을 잃었던 전기수도 있었답니다. 엄청난 메소드 연기로 들려주던 생생한 범죄 스토리를 과몰입해서 듣던 한 남성이 급발진하면서 전기수를 죽이고 말았다죠. 자, 한 연구에 따르면 국내 렌털 시장의 규모는 이미 사십조 원을 넘었고 삼 년 뒤에는 백조 원에 가까워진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렌털 가능한 품목들이 주로 기업 간 거래에 집중됐었지만 이제는 일반 생활 가전은 물론 명품 잡화들도 렌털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이거 대여해주는 사업이 있다면 정말 대박이겠다 싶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지 말고 아무도 모르게 메일로 보내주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교양만두였습니다.